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배준석입니다. 네, 오늘부터 코맨주에서 배준석으로 채널명을 바꿨고요. 어, 제가 소속되어 있는 비트솔루션이라는 회사 사이트에서 한 분 한 분 차트 분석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진심으로 투자를 해서 성공하실 분들은 같이 공부하면서 성장을 하면 되겠죠. 어, 신청하는 방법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영상 내용은 macd 지표랑 엔빌로프 지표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어, 현재 보이는 화면은 어, 차트 보조 지표를 모두 지운 상태고요. 여기서 상단에 그 차트 모양을 눌러주시면 그 보조 지표를 생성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 저희가 알아볼 지표는 엔빌로프, 엔빌로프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envelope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macd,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신 다음에 어, 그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조 지표는 생성이 완료가 됐고요. 어, 저희가 설정을 한번 해야 되는데 여기 envelope에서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upper percentage랑 lower percentage를 숫자 이로 바꿔주세요. 그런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차트를 감싸고 있었던 하늘색 틀이 좁아진 거를 볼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잘 따라오신 겁니다. 어, 일단 이 지표를 이용해서 어떻게 거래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일단 저는 이 지표를 볼 때는 삼십 분 봉으로 확인을 하고요. 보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어, 이평선을 보실 줄 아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텐데, 어, 일단은 여기 가운데에 있는 그 주황색 선이 좀 보이시죠? 네, 이게 기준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 기준선을 어떻게 이용하냐면, 어, 상승 추세일 때는 가격이 기준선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가 왔다. 네, 그러면 이제 주워야 되는 타이밍 이런 거고, 그리고 기준선 가까이 왔다. 그러면 이제 또 주워야 되는 타이밍이겠죠. 네, envelope는 이런 식으로 그저 자리를 잘 잡기 위한 그런 보조 지표일 뿐이고요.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하시다가 고점에서 롱을 잡고 물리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 envelope를 확인하시면 고점에서 물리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네, 엔빌로프 보조 지표는 한 이 정도까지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여기서, 어, 하락 추세로 다시 변환이 되면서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확인하냐? 네, 그거는 엠에이씨디를 보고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macd 지표를 보시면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게 밑으로 하락하는 방향이 나왔죠. 네, 이런 경우는, 어, 최소 지수가 영까지는 떨어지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사실, 어, 다시 올라가는 것보다는 숏을 타는 게 정답입니다. 네, 이 이후로 다시 올라갈지는, 어, 다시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걸 보고 자리를 다시 잡으시면 되겠죠.
네, 이쪽도 보시면 지금 다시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어, 지수가 영까지 하락을 했죠. 네, 이런 경우는 이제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을 봐가지고 아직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결과적으로 상승 추세가 잘 유지되면서 네, 결국 이렇게 큰 상승이 이루어졌는데, 네, 일단 이거는 이미 지나간 거니까 네, 여기까지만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어, 지금 앞으로 차트가 어떻게 될지 제가 어, 유추를 해보겠습니다. 이 envelope랑 MACD 지표만 보고 제가 유추를 해볼게요. 네, 지금 현재 차트 상황은 이렇습니다. 어, 지금 이만 천팔백 달러대를 지금 가고 있고, 현재 MACD 지표를 보시면 네, 이렇게 그 데드 크로스가 충분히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이런 경우는 지금 좀 하락 추세로 좀 변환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지표 아랫선을 보시면 어, 이만 천육백 달러 정도 되죠. 네, 여기는 충분히 지금 찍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한 시간 봉을 하- 잠깐 볼게요. 한 시간 봉을 지금 보시면 네, 어, 이렇게 엔빌로프 윗선, 이렇게 윗선을 이제 밑으로 하락하는 추세예요. 네, 그리고 지금 MACD 지표를 보시면 네, 지금 어, 데드 크로스가 이제 나오는 상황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일단 지금 정확히 얼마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 생각에는 한 이만 천사백 달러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 네, 과연 envelope랑 엠에이씨디를 이용해서 지표를 보는 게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사실 제가 세 시간 정도 녹화를 했는데, 근데 그 녹화한 영상이 다 날아가 버려가지고, 일단 아쉽게도 결과만 보여드릴게요. 네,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천사백 달러를, 제가 말씀드렸던 천사백 달러를 뚫고, 어, 천이백 달러까지 떨어졌는데요. 네, 사실 저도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질지는 몰랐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분석한 대로 이만 천사백 달러까지 떨어졌죠. 네, 이렇게 성공률이 높은 보조지표 분석법을 알려드렸고요. 어, 사실 이평선을 볼 줄 아시는 분이라면 네, 이평선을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게 방식은 이평선이랑 좀 비슷해가지고요. 네, 그래도 MACD 정도는 볼 줄 아시는 게 어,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